좋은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의 간추린 소식과 1월에 계획된 소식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교회별 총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무리되었습니다. 선교회 총회를 통해 선출된 임원 명단은 남선교회의 윤희대 집사, 유재훈 성도, 여선교회의 이레이첼 집사, 임민숙 집사, 그리고 청년 1부의 김한철 형제, 신현진 집사, 청년 2부의 최송아 자매, 육희찬 형제가 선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좋은교회 청년 2부 회장을 맡은 최송아라고 합니다.
부회장을 맡게 된 육희찬입니다.
네, 이번 2017년도 좋은교회 회장을 맡고 부회장을 맡아서 저희 청년부를 잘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2017년 1청 회장이 된 김한철입니다.
회장 신현진입니다.
네, 주님이 맡겨주신 거라고 믿고 2017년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직 결혼 못한 남성교회 회장 윤희대입니다. 이분은
부회장 류재훈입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17년도 여성회장을 맡은 레이첼
부회장 김민숙입니다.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널 때 먼저 발을 담그라고 믿음으로 하셨기에 먼저 요단강에 발을 담그고 그 자리에 우뚝 섰습니다. 그 다음에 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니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12월 둘째 주에는 우리 교회 설립 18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드려진 감사헌금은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지방 미자립 교회를 위한 성탄 선물로 쓰여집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찬양을 축하하는 성탄 예배가 12월 23일 오후 8시에 우리 교회 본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에는 교회 학교 어린이, 학생들, 각 선교회에서 찬양, 율동 등을 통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감리교 연합 성탄 예배에서는 우리 교회 찬양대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성탄 연합 예배에서는 우리 교회 찬양팀이 샌프란시스코 선교교회와 함께 찬양 인도를 맡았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당회를 통해 우리 교회의 새로운 일꾼들이 선출되었습니다. 김민숙, 김숙희, 윤희대 성도가 집사로 선출되었고 공석 중인 새가족 부장의 유익종 집사, 사회봉사부장의 정용주 집사가 선출되었습니다. 12월 31일에 우리 교회 본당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새해 기도 제목을 적고 목사님의 축복 기도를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1월에 있는 주요 행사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1월 2일부터 13일까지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다 사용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여 승리하는 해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017년도 신앙생활 자료를 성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2017년도 중요행사 계획표, 성경 읽기 신청서, 오병이어 신청서 등의 자료가 안내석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활용하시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새해 임원훈련이 1월 15일 주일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있습니다. 권사, 집사를 비롯한 선교회장, 부회장, 속장, 교사, 찬양팀, 찬양대 모든 사역자들은 시간을 구별하셔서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1월의 좋은 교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금년도 우리 교회 표어는 기도의 사람을 만들어 승리하는 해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처럼 기도로 승리하시는 2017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